안녕하십니까. 수양회가 이제 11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양회를 앞두고 이렇게 센터가 굉장히 이렇게 활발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낮에 와도 학생들이 있고 또 말씀 준비하고 댄싱 연습도 하고 또 사모님들이 오셔서 이렇게 식사도 준비해 주시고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특별히 저희들 2세들과 청년들 그리고 참석한 저희들 모두 안에 이렇게 은혜 또 감사가 넘치도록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을 준비하는 이렇게 네 분의 강사님들이 말씀을 잘 준비해서 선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망령되이 행한 사울왕입니다. 말씀은 13장 1절에서 23절이고요. 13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사울이 왕이 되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슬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희들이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순종하는 그런 자세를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을 준비하였는데 잘 전하고 저희들이 한 말씀을 깊이 받도록 역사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울의 망령된 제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백성이 구한 왕의 나라가 어떻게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나라의 특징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길랏 야베스를 암몬으로부터 구한 사울은 이제 모두가 인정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이에 사울은 이스라엘 사람 3,000을 택하여 군대를 만들게 됩니다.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요나단이 먼저 게바에 있는 블레셋의 수비대를 공격하였습니다. 블레셋은 이 소식을 듣고 이 기회에 이스라엘을 대대적으로 공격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사실 다음 세 가지 사실로 인해 자극을 받아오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세운 것, 암몬을 격파한 것, 그리고 군대를 만들어 배치한 것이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세력이 더 강해지기 전에 싹을 잘라놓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맙게도 요나단이 먼저 공격을 해왔습니다. 사울은 전국 각지에 전쟁의 나팔을 불고 그가 블레셋 수비대를 친 것과 이로 인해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미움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길갈에 모여 사울을 따랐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레셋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믹마스에 모였는데 그 수가 실로 어마어마하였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전차와 같은 병거가 3만이요, 기마병이 6천, 일반 보병은 해변의 모래와 같아 셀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블레셋 군대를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의를 상실하였습니다. 전쟁의 의지, 전투의 의지를 상실하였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6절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위급함을 보았다는 것은 상황이 불리하여 위협을 느낀 상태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두려움이 그들을 엄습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급하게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었습니다. 만일 쥐구멍이 있었다면 그곳에도 들어갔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예 요단을 건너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나마 길갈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사울의 곁에 남아있던 백성들도 모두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왕이 된 사울이 군대를 만들고 국방을 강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주국방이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지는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블레셋과의 무력 충돌을 유발하는 빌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군대를 갖게 됨으로써 이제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왕과 군대를 더 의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7장에서 이스라엘은 1차 미스바 집회를 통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하고 여호와만을 섬기고자 결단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것을 블레셋이 듣고 쳐들어옵니다. 이때 백성들의 외침이 무엇이었습니까? 7장 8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사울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블레셋에서 구원하여 주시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이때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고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에 비해 오늘 이스라엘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왕이 있었고 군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이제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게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19에서 22절을 보면 당시 이스라엘에게는 제대로 된 칼이나 창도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적인 차이는 둘째치고 병과 마병으로 무장한 블레셋에 비하면 삽과 괭이로 무장한 이스라엘은 너무도 초라하였습니다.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비교 앞에서 그들은 두려워 떨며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사울은 암몬과의 지난 길르앗 야베스 전투를 벌써 잊어버린 듯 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군대도 없었고 사울도 왕으로 인정받지 못하여 밭이나 갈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고 백성들에게는 여호와의 두려움이 임하자 암몬을 크게 파하고 흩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더 많이 가질수록 하나님을 더 적게 찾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왕의 제도를 통해 왕과 군대와 같이 전에 없던 더 많은 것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고 그들은 하나님과 여호와의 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은 것을 얻으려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광야와 같이 철저한 결핍에서 하나님을 찾고 그의 임재를 체험하게 됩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은 이 진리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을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요 모든 것이 불확실한 곳입니다. 가는 길에 물이 있을지 내일 아침에 만나가 내릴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철저한 결핍과 불확실함에 거하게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로 확실함에 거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불확실함 가운데서 확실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스라엘과 같이 두려움 가운데 위급함과 절박함으로 도망치고 싶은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내가 의지하고 믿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돌이켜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나의 방패요, 나의 의지할 산성이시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우리가 날마다 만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8에서 14절은 사울의 망령된 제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숨고 도망가고 두려웠을 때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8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무엘은 전에 사울에게 이렇게 지시하였습니다. 내가 가서 길갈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후에 당신이 행할 일을 가르칠 때까지 7일을 기다리라. 전쟁만큼 긴박한 상황이 있을까요? 생명과 나라의 운명이 달린 위급한 상황에 7일이라는 기간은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7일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시간은 지나가고 사무엘은 오지 않으며 백성들은 흩어지는 이 모든 상황이 사울에게는 매우 심적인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울은 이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맙니다. 9절 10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를 이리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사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울이 번제를 드린 것이 7일이 끝나기 전인지 7일이 지난 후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7일이 지나면 사울이 번제를 드려도 된다는 것은 아니기에 지났는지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무엘이 도착하고 나서 드려야 할 제사를 사울이 자기 뜻대로 먼저 드렸다는 것입니다. 11, 12절을 보십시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을 형제님들이, 12절을 자매님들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울은 번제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세 가지로 들었습니다. 첫째, 백성이 내게서 흩어지고 있고, 둘째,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않고 있으며, 셋째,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여서 언제든지 길갈로 치러 내려올 텐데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세 가지 이유의 주어를 한번 보십시오. 백성, 당신, 블레셋 사람들. 그 안에 사울은 없습니다. 즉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것은 명백히 사울왕 자신의 잘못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사무엘은 사울의 행위가 망령된 행실, 즉 정신 나간 짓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3절 상반절을 보면 이 짧은 문장 안에 왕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왕이라는 주어가 두 번 나오고 왕에게까지 해서 네 번 왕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번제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백성과 사무엘과 블레셋 사람들 때문이라고 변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왕을 주어로 하여 반복하여 말하므로 그것이 왕의 잘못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왕의 주관에 번제를 드린 것이 그렇게 큰 죄일까요? 한 나라의 최고 권력자로서 그 백성 중에 하나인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한 것, 그리고 왕의 주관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왜 잘못된 것입니까? 왕이라면 당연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위급한 위급한 전쟁 중에 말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바로 그러한 생각이 잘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전쟁이 임박했고 자신은 왕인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에 무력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흩어지는 백성을 막을 수 없었고 오지 않는 사무엘을 오게 할 수 없었으며 블레셋에게 좀 기다려달라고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사무엘이 와야 제사를 드릴 수 있고 그 후에 어떻게 행할지 지시를 받아야 하는 게 어떻게 왕이란 말입니까? 사울은 어서 제사를 드리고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전쟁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백성이 왕을 구하는 것이 왜 죄인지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같았습니다. 8장 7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울의 행위는 바로 하나님이 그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왕은 명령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내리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사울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자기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말입니다. 왕인 자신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명령을 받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신 왕의 제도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을 포함한 사울의 진정한 왕은 그들 위에 계신 하나님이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시작된 왕의 제도가 이렇게 처음부터 어긋나 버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세상의 왕의 나라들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 백성의 차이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느냐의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지난 12장에서 왕의 제도가 올바로 정착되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되어야 할 원칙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12장 14, 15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비록 왕의 제도를 갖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길 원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백성과 왕 모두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이 흩어지고 사무엘은 오지 않으며 블레셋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급박한 상황을 통해 하나님은 사울왕을 시험하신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의 교훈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과 그 나라는 누구를 왕으로 섬겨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울의 이 한 번의 불순종은 이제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울의 왕국을 얼마 오래 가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14절을 보십시오. 14절을 저희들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판단과 조치가 너무 급하고 단호해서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나 뒤에 이어지는 사울왕의 이야기를 보면 사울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 명령에 순종치도 않는 것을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이 판단과 조치를 미루고 뒤늦게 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 왕은 준비되지 못하고 상황은 더 악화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그 판단은 항상 옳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실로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선교단체에서 전도할 때 쓰는 사영리라는 조그만한 책자가 있습니다. 복음에 담겨있는 주요 내용을 네 가지 원리로 간단히 정리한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둘째, 인간은 죄에 빠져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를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길입니다. 넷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지막 네 번째 원리와 함께 나오는 그림이 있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 의자에 내가 아닌 예수님을 앉혀드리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의 의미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나의 왕이요 주인으로 모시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내 안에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사신다고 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의 자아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사울과 같이 자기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스스로 주인이요 왕이 되고자 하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왕이요 주인으로 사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과 인간의 자유의지와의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만 산다면 인간의 자유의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느냐 마느냐도 결국 자유의지의 선택입니다. 자유의지에 따라 지킬 수도 있고 사울왕처럼 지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를 선택할 때 먼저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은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생각과 뜻이 없으셨을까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입니까? 요한복음 19장 49절 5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자의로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셨습니다. 즉 자신의 뜻과 생각보다 하나님의 명령이 더 좋은, 아니 최선의 결과를 준다는 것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라면 무엇이든 순종하신 것입니다. 순종은 아무 생각 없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관계, 즉 믿음에 기초하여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즉 영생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자신을 온전히 맡기는 행위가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순종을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순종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4, 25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신 세계는 하나님이 온전한 왕이 되시는 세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재림을 통해 원수 사탄을 포함한 세상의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게 됩니다. 이때 사탄의 권세는 물론이요, 나라의 권세, 왕의 권세, 상사의 권세, 아버지의 권세, 주인의 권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권세는 멸하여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의 진정한 왕이 되시는 세상, 바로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세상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이 멸하여 사라질 때 나 개인의 권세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나의 권세가 나라의 권세보다, 왕의 권세보다 더 강하고 힘이 있습니까? 심지어 주인의 권세라도 한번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저는 지난해 영업장을 운영할 때 집주인이 요구하는 부당한 것들을 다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나 자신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나이고 나 자신에게 있어서만큼은 내가 주인이고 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중에 자신의 권세로 자신의 키를 1cm라도 더 키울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나의 권세로 내 인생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 있습니까? 청년들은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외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드신 분들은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나의 주인이 나이고 내가 왕인 것 같지만 주인과 왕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인생의 중심 자리에 나보다 더 강하고 전능하신 선하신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내가 자리를 내어드리면 싫다 안 하시고 그 자리에 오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감사하고 황송하지 않겠습니까? 내 중심 자리가 얼마나 누추하고 초라하고 더럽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곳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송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의 인생을 베스트로 인도하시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 내 자리를 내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왕과 군대를 가졌지만 정작 중요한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사울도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내가 나의 주인이며 왕이길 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나를 위해 순종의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요 왕으로 영접하고 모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나의 뜻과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